안녕하세요, 여러분. 뱅퀴셔 몽심하드 이제 시작합니다. <laughs> 제가 녹화 버튼을 안 누르고 있었네요. 큐폴 이거 뽑는 거 이거 그럼 못 올리겠는데? 허허, 망했어요. 자, 이제 3인으로 갑니다. 어쩔 수가 없다. 사람이 없어. 가보자. 열심히 해볼게. 아, 늦었죠? 이야! 이야, 보셨나요? 이것이 반격이다. 뱅퀴셔는요, 얘랑 얘를 굴려서 <laughs> 스택을 쌓은 다음에 얘를 두 번 쓰면 반격기 그게 스킬이 나가거든요. 제가 스킬 이름을 몰라가지고 얘랑 얘라고 해서 죄송합니다. 세로배기랑 회전배기. 세로배기랑 회전배기를 하면 여기 이렇게 스택이 올라가잖아요. 칼날의 끝. 이게 4개가 되면은 얘가 돼요. 얘. 대지분쇄. 대지분쇄를 두 번 썼다. 그러면 이렇게 죽음의 무도가 활성화되는데 이게 진짜 세네. 나 왜 성을 껐어? 정말 센 애예요. 그리고 이렇게 반격에 성공했죠? 반격에 성공하면 얘를 바로 쓸 수 있어요. 죽음의 무도. 이 죽음의 무도가 진짜 세거든요. 방금 보셨어요? 맥댐 뜬 것 같지 않았나요? 저 지금 잘못 본 건가요? 맥댐이 뜬 것 같은데. 이야! 이게 바로 반격. 이게 반격을 하면 너무 기분 좋아요. 바로 이거를 쓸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이거를 제가 반격을 했는데 회피가 됐다. 다찌가 떴다. 그러면 무효 판정이라서 난 분명히 반격을 잘 썼지만 이게 죽음의 무도가 활성화되지 않는다는 거 알아주세요. 그래서 파티에 파파가 파파 스킬 써주잖아요. 리트데스. 그거를 이제 써줘버리면 반격기 썼을 때 무효가 된다. 그리고 보코르나 암법이 암흑 디버프를 걸어가지고 회피율을 높여주면 거의 다 이제 회피라서 이게 죽음의 무도가 잘 안 터진다. 그 정도만 알아주시면 됩니다. 저 지금 이거 설명하는 중에 오! 반격을 안 하고 이걸 무적기를 써버렸네. 가자! 반격 가자! 아, 확실한 거냐고요?
뭐가요? 설명하는 중에 벌써 다 잡았네요 라고 말하고 싶었는데 뭐가 확실해요? 확실한 거는요, 여러분 홈페이지 확인하세요. 홈페이지. <laughs> 저 지금 혼란스럽거든요. 저 지금 잘못된 정보를 전할 수도 있다. 아니, 문이 이제 오면 어떡해? 문이 우리 지금 심연만 갈 거거든? 문이 잘 가라. 문이 안녕. 문이 내쫓을게요. <laughs> 문이는 포도가 먹고 싶은데 같이 못 가겠네. 잘 가랑. 주방. 저는 사과했어요. 문이 이해해주기 바래. 악마 넣고요. 가보자. 문이 들어왔어. 어떻게 들어왔어? 문이 어떻게 온 거야? 어머, 문이. <laughs> 어머, 문이 어떻게 들어온 거야? <laughs> 이미 들어왔던 거야? 어머, 어머. 어머, 무서워. 대단한데? 가자. 요! 야! 보셨죠? 제 박자감각. 모든 걸 예측하는. 모든 걸 예측하고 반격하는. 여우, 너무 잘합니다, 지금. 미쳤죠? 이것이 반격이다. 본격 사이다 뱅키. 이것도 반격해볼까? 아, 실패. 고구마 드렸습니다. 이거 멜린을 포기해야 돼요, 원래는. <laughs> 제가 지금 본능적으로 먹어버렸네요, 이거. 본능과 싸워야 돼요, 이거 할 때는. 저도 모르게 피할 때가 있는데 본능과 싸워서 가만히 서서 이걸 버텨내야 된다. 이것도 이렇게 기다렸다가 타이밍 맞춰가지고 요렇게.
이것도 여기서 썼어야 되는데 늦었다. 이거는 조금 많이 창피한 모먼트였는데 이것도 나도 모르게 피해버렸네. 이것도 서서 했어야지. 아! 늦었다. 죄송합니다. 짜쳐버렸어요. 이게 그나마 슬로고티스는 이렇게 장판이 있잖아요. 장판들이 그냥 안에 들어가 버려가지고 이거 반격을 해버리면 되거든요. 이게 들어가서 그냥 이렇게 얼마나 좋아요? 이건 무섭네. 히프가 왜 힐을 안 줄까? 우리 지안이 힐 줘. 아, 이거 쓰면 안 되는데. 얘가 지금 돌아왔을 때는 얘를 아껴 써야 되거든요. 제가 지금 잘못했어요. 근데 이거 너무 빨리 끝난다. 3인인데도 그죠? 나 잘하지? 아, 근데 방금 또 짜쳤어. 어이씨, 너무 잘해. 3인인데 이 정도면은 진짜 너무 잘한 거 아니에요? 엄청났다. 이것이 바로 뱅키다. 멋있네. 만족스럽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어렵지 않아요. <laughs> 자, 이제 다음 캐릭터 준비합시다. 제 마지막 뱅키. 가자. 가보자구. 102 데미지. 길티네. 카드 꼈고요. 손질 받고 1채널 가서 밥을 내봤을 때는 19분 괜찮은데? 그냥 가볼까? 19분 괜찮으니까. 오케이, 그냥 가자. 뭐야? 얘 언제 갔대? 뭐야? 얘 언제 갔어? 뭐야, 뭐 안 간 거야, 그러면? 야옹이가 안 갔네요. 미안합니다. 야옹이 강아지걸. 얘를 그냥 강아쳤네. 호호, 망했습니다. 야옹이를 가야 돼요.
얘 강화 안 쳤네. 얘 좀 약한데. 제가 오늘 사람이 얼마 없을걸 얘가만 해가지고요. 제가 그래서 좀 강화를 쳐놓은 거거든요. 사람이 없어가지고. 원래 히프가 좀 딜이 센데 히프가 힐러를 해버리면 딜은 누가 해. 나라도 해야지. <laughs> 그런 마인드로 <laughs> 강화를 친 거거든요. 일단은 준비를 합시다. 우린 딜러 구한다. 소비. 악마와 곤충 빼놓고 곤충 먼저 요렇게 하고 1채널에 갑시다. 무니 어서 오세요. 포도 먹고 싶은 우리 무니. Hi 무니 hi. 밥 다 먹었니? 밥 다 먹었고 좋았어. 버프 받자. 아니 왜? 왜 잘못 들어왔어? 우리 몽심하드 갈 건데. 무니가 복수했어요. <laughs> 무니한테 복수당했네. <laughs> 무니가 우리 버리고 갔어. 괜찮아. 우린 세니까. 가자. 3인구다. 3인도 할 수 있다. 갑니다. 아니 이거 순서 바꿨어야 되는데 안 바꿨나 나? 이거 피하지 말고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와우, 이걸 해냈네. 이거를 하는 순간 또 생겨버렸죠. 얘가 이렇게 뺑그리가 걸려버리면 나를 안 때리기 때문에 반격기를 못 씁니다. 이것도 누구 때릴지 모르겠어. 지금이니? 아니네. 이것도 지금이니? 오케이, 해냈어. 방금 제가 그냥 쫄아가지고 무적기 한번 써봤어요.
우리가
이것도 여기 가서 이렇게 오케이. 멋있다. 엄청 멋있다. 그죠? 이게 해냈을 때 그 짜릿함. 안 돼. 나 이거 써야 되는데. 이거 쓰고 마지막 타에 탁 그거를 맞았어야 되는데 아쉽다. 반격을 했었어야 돼. 타이밍이 안 좋았네요. 지금이니? 지금이다. 아, 늦었다. 아, 안 돼. 지금! 맞지죠? 없어. 반격기가 없다고. 이것도 기다리자. 지금! 이거 전방이동! 아, 이거 너무 아파. 아까 걔보다 확실히 약한 게 느껴지네요. 저기 밑에 있다.
지금! 점프. 점프. 기수식 쓸 거야. 나 기 모을 거야. 한 번만 더 때려봐. 여기니? 지금이니? 오케이. 전방이동! 0.6%. 오케이. 좀 오래 걸렸어요. 그죠? 자, 이제 다시 심연으로 갑시다. 뱅퀴셔 재밌네요. 아니, 이거 봐요. 제가 밖에서 얘를 분명히 바꾸고 들어왔는데 안에서 또 이렇게 0.5배속 <laughs> 뱅퀴셔 뭔데? <laughs> 너무 느려? <laughs> 갑시다. 아, 나 전방에 눌렀거든. 이거는 기다려야지. 잘하지, 잘하지, 잘하지. 아! 방금도 봤어요? 피할 걸 계산하면서 앞으로 갔어. <laughs> 아니, 뭐야? 여기 장판 어디 갔어? 내가 밟으려고 그랬는데. 사기당했네. 야, 그죠? 아, 너무 멀리 갔다. 저기 누가 깔아놨네. 너무 이쁘네. 여기다가 이거 발밑에다 깔아놨죠. 데스페라도로 할 때 이렇게 보스 밑에 깔아놓으면 엄청 짜증나거든요. 근데 <laughs> 뱅키셔로 할 때 누가 여기 보스 밑에 깔아뒀다. 아, 그럼 왕 thank you예요. 왕 thank you. 믿고 있었다고 힐러. 근데 나 좀 살려주겠어? 힐러. 지금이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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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늦었다. 아, 늦었으면서 그걸 왜 쓰고 있을까? 늦은 걸 알면서 쓰고 있는 나 자신. 이것도 이렇게 일부러 가서 맞는 거예요. 이건 어떡하지? 기수집 조금 포기했다. 이것도 타이밍을 잘 맞춰가지고 지금. 우와, 이거 나 어떡하냐? 나 죽나? 살았습니다. 또 때려봐. 또 때려보라고. 또 때려봐. 안 때리네. 지금! 이거는 맞아볼까? 오케이. 전방이동! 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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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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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방이동. 이거 어떡하냐? 레이저다. 레이저 무서워요. 들어가. 좋았어. 치면이 더 쉬운 것 같아요. 왜냐면 장판이 있어 버려가지고 좀 더 쉽게 반격을 할 수 있죠. 아, 이것도 뭔가 이게 엄청 아플 때가 있는데 이렇게 딜 안 들어올 때가 있어가지고 이건 피해보자. 피프 잘하네. 나 방금 맞은 것 같은데? 이거 반격으로 안 쳐줬다. 아, 장판에 들어가고 했어야지. 까비. 망했어요. 지금이다. 야. 15% 남았고요. 와우, 엄청납니다. 와, 이건 피해, 피해.
이거 봐. 이렇게 또 아플 때가 있거든요. 딜이 들어올 때가 있는데 안 들어올 때가 있어요. 이거는 기다리자. 기를 모아가지고 마지막 내 분노 포션을 받아줘라. 야오. 5분 걸렸네요. 5분 22초. 고생하셨습니다. 스그스그. 이제 여기서 이제 방송을 마무리하고요. 저는 이제 보협 준비랑 그 다음에 몽심하드 다음 캐릭은 노방송으로 진행할 예정이거든요. 오늘 유튜브 방송 동시 송출 처음 해봤는데 여러분 도움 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마이크도 조금 바꿔봤는데 테스트 도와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더 나은 방송으로 점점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트바예요. <laughs> 고마워요. 또 놀러와줘. 안녕.